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formakers입니다. 아, 제가 아두이노를 공부를 하면서 음, 이 LED, 이 작은 LED 가장 기본이잖아요. 뭐 LED, 뭐 블링크 예제 이렇게 해서 깜빡깜빡이거나 아무튼 이 엘이디를 껐다 켰다 하는 거가 매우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정말 중요한 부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저항을 가지고 LED 저항에 따라서 엘이디가 어떻게 발, 밝기가 조절이 되고 아니면은 또 엘이디가 터져버리는가에 관한 것들을 한번 해보려고, 심도 있게 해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LED 저항 박스인데 이렇게 다양한 저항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다양한 저항 박스들이 있고 있는데, 우리가 이거 저항을 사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삼백삼십 뭐 이렇게 표시를 해서 주더라고요. 이렇게 오 킬로그래미터. 근데 이 또 이 저항 값을 읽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찾아보면은 이 저항 띠를 가지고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이렇게 찾아가는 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띠를 보고 계산법에 의해서 이걸 찾는 것은 좀 어려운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것을 그냥 여기 있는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저항값을 측정하는 게 가장 빠른 것 같아요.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네, 이렇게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음, 옴에다 놓고 이렇게 테스터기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어, 여기 하나 있네요. 이렇게 놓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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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정을 하면 지금 이거는 음, 백, 이거 몇 옴이라 그래야 되지? 이거는 킬로옴다가 백 옴인가요? 백 옴? 백 옴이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예, 영 점인가? 이거는 백 옴이라고 읽어야 되나? 예, 헷갈리네. 음, 뭐 영 점 구팔팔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이게, 이걸 집게가 아닌 이상 이렇게 집기에는 좀 힘들더라고요. 힘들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이걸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찝을 수 있게 이런 뭔가를 이렇게 딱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딱 찝을 수 있게, 이 특히나 이 나사선 여기 홈에 딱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찝을 수 있게 쉽게 이런 것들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렇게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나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어디에도 이렇게 찝, 집어넣고 뭔가 그래도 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딱 집으면은 바로 뭐 영 점 구구팔 킬로 옴이 되는 건가? 그러면 일 킬로인가? 일 킬로? 일 킬로? 응, 일 킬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렇게 제가 우리 보통 많이 엘이디를 많이 사용하는 이백이십 옴짜리, 또 요거도 이게 섞여 놓으면은 이걸 이런데 이렇게 우리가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꽂고 이런데 이렇게 놔둬 버리면은 나중에 이걸 몇 옴짜리를 쓰고 싶으면은 이걸 다 또 이렇게 테스트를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예, 아예 이렇게 요렇게 있는 것보다 또 한번 쓰고 아닐 거면은 한번 다시 쓸 거면 이런 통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런 마킹을 해놓고 뺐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백이십 옴짜리 먼저 오늘 테스트 해볼 거 이렇게 해서, 음, 이게 정말 이백이십 옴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이십 옴 나오는지 이렇게 체크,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한 번 더 보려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백십오 점 팔 옴, 뭐 거의 이백이십 옴에 가깝죠. 이렇게 요런 거 하나 만들어 놓고 테스트 이렇게 체크할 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특히나 이런 거 찝을 때도, 예, 보면은 저희가 이런 거 찝을 때도 이거 뭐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홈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찝으려면 이게 맞추기가 힘들어요. 아니면 이걸 또 잘라내 가지고, 어, 이런 집게로 변환을 해야 되는데, 또 집게가 편할 때가 있고 또 이렇게 뾰족할 때가 편할 때가 있기 때문에 이런 뭔가 이렇게 집게 하나 자작으로 해서 만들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뭐 이런 것들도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면 따로따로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분리시켜 놓고 체크를 하면 되겠죠. 볼트에 맞춰서 이렇게. 자, 이런 도구 하나 만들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조심해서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을 시켜 놓고, 자, 이건 이제 사용 안 할게요. 이게 지금 이백이십오 옴인데 요거는 이게 지금 오 볼트 정도가 나와요. 오 볼트. 오 볼트인데 얘를 지금 이 엘이디를 그냥 긴 선이 플러스 짧은 선이 마이너스인데 그냥 꼽아도 불은 터지진 않네 이게. 어? 왜 불이 안 들어오지? 망가졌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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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연결이 안 되구나. 음, 되게 밝아요. 되게 밝은데, 근데 너무 밝으니까 이게 아마 수명이 금방, 이게 금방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계산법은 또 여러분이 찾아가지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백이십오 옴짜리 저항을 플러스에다가 열어대고 마이너스에 연결시켜도 상관없고, 연결시킨 다음에 LED 긴 쪽을 플러스 이렇게 빵빵 사용하는 것은 여러분이 조금 배우셔야 되고, 짧은 쪽 마이너스를 꽂고 마이너스 쪽을 꼽아 놓으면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들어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얘는 이백이십 됐고, 요거 삼백삼십짜리 한번 꼽아 볼게요. 저항이 크면 LED 밝기가 작아진다는데 밝기가 작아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이, 자, 이거는 따로 하나는 플러스, 한쪽은 플러스, 한쪽, 어, 일단 플러스 쪽으로 연결을 시키고, 여기 있는 저항 요거, 요거 LED 긴 쪽, 짧은 쪽 이렇게 성결 연-, 연결하면 되겠죠. 이렇게 연결하고 마이너스 쪽을 연결해 보면 밝기가 좀 차이가 나는지 보겠습니다. 차이가 눈으로는 좀 보기 힘들 것 같아요, 파악하기가. 그래서 삼백삼십오 옴짜리는 두 번째 건 놔두고 좀 크게 가서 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저항이 아주 큰, 좀 이거에 비해서 좀 큰 십 킬로미터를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밝기가 엄청 차이가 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꽂고 꽂고 그리고 LED 이렇게 여기 LED 긴 쪽이 플러스 옆으로 연결하고 음, 또 마이너스, 짧은 쪽 마이너스. 자, 보세요. 차이가 나야 됩니다. 좀 흐려야 돼. 이 다른 것보다는. 네. 마이너스. 거의? 어. 되게 흐리게, 상당히 흐리네요. 차이가 나네요. 음, 지금 십 킬로미터인데 뭐 백 킬로미터면 더 흐려지겠죠. 거의 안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저항이 클수록 엘이디는 밝기는 줄어든다. 뭐 V는 아이알 뭐 이런 식으로 뭐 계산법이 있죠. 그리고 얘는 지금 오 볼트를 했을 때 괜찮은데 만약에 볼트 수가 상당히 높은데 엘이디를 그냥 저항 없이 딱 꼽았다. 그러면은 타버리겠죠. 타버리겠죠. 터져버리거나. 제가 여기 하나 태워, 태워버린 게 있는데, 네, 일부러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태워버린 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지금 십이 볼트인데 얘 십이 볼트, 얘 오 점 오 볼트인데 십이 볼트를 만약에 해서 저항 없이 한번 꼽아 볼게요. 십이 볼트를 어떻게 되는지. 자, 이거는 끄고, 자, 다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얘도 빼고 처음부터. 자, 요거는 그대로 다시 한번 넣겠습니다. 정리를 해놔야죠. 십 킬로미터. 그리고 얘는 삼백삼십오. 자, 그리고 얘는 이백이십오. 자, 그리고 이거는 망가졌고 얘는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같아요. 일 킬로미터. 자, 여기 엘이디는 하나 날린다고 생각하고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순간 날아갈지 불이 들어오고 날아갈지 한번. 자, 제가 스위치를 해놨는데 이 스위치를 약간 오프로 시켜놓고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그리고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시켜 놓고 오프해서 얘는 스위치를 하나 했는데 아직 전기는 통하지 않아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딱 했을 때 십이 볼트를 딱 전기를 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위험할 수도 있는데 위험하진 않군요. 보이시나요?
음? 뭐야, 타고 있는 건가? 아예 나갔나? 음. 전혀 들어오지 않네. 으차, 으차, 플러스 마이너스. 음? 못 쓰는 거 다시 한번. 얘를 음? 나갔네요, 아예. 네. 아예 오 볼트를 집어넣어도 불이 들어오질 않네요. 네. 타버렸나봐요, 안에서 벌써. 조금 전에 있는 새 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살아있는 거, 아까 살아있는 거, 네, 살아있는 건 들어오는데 얘는 이미 높은 전압이 들어가니까 아예 안에서 타버렸나 봅니다. 아무튼 오늘 엘이디를 가지고 저항, 엘이디와 저항의 관계를 한번 테스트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